자, 뭐 아무튼 수박을 만드는 게임입니다. 오늘은 만들어 보겠어요. 아, 여기에 엄한 애가 들어와가지고 씨. 아이고, 잘못 떨궜다. 오케이. 와우, 왕건이 잘한다, 잘한다. 와우, 왕건이 나이스. 잔바리 같은 친구들 다 해결했죠? 합체! 나이스. 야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이거 어떡하냐? 아! 아니! 아, 이건 아니죠. 완벽해, 완벽해, 완벽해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이번 판 너무 깔끔하게 진행되고 있지 않나요? 제가 느끼고 있어요. 딱 여기. 이게 당구를 쳐보신 분들은 알거든. 비껴치기. 아이, 씨팔. 아, 왜 올라와? 아, 미친! 게임이 또 나를 억까하기 시작하네. 와, 됐다. 정리됐다. 와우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안 돼, 닿는다. 오, 끝난 줄. 아, 씨팔! 아, 뭐 시간차 공격이야, 뭐야. 정확하게. 아, 절로 가면 안 되는데요. 아, 이게 안 닿는다고? 밀어! 그렇지. 좋았어, 좋았어. 와우. 인생 한방이야. 와우. 합쳐져. 제발. 오케이. 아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오케이. 와우! 드디어 클리어. 이게 바로 레이저 바이퍼 얼티메이트 마우스인가? 게임은 장비빨인가? 보셨어요? 보셨냐고. 왜 좋은 마우스를 <laughs> 써야 되는지 알겠어? 이게 바로 무선 마우스. 레이저라서 된 거야. 이거 바이퍼 얼티메이트니까 가능한 거야. 봤어? 이 현란한 마우스 보여? 안 보이지? 안 보이지? 안 보이지? 안 보일 거야. 레이저 바이퍼 얼티메이트니까 안 보이지? 이거 봐. 이렇게 게임하는데 내가 수박을 못 만들고 배겨? 아시겠냐고. 아직도 안 보이지? 이게 사람 눈으로 쫓아올 수가 없어요. 내 피지컬의 속도 딱 요 정도 수준인데 그동안 내 마우스가 이거를 받아내질 못했어. 왜? 하드웨어가 안 되잖아. 어? 십 년 전 마우스가 되겠냐고. 하지만 되잖아. 봤지? 보이는데? 네 꿈에서 보이겠지, 멍청아. 역시 게임은 장비빨이지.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? 아무리 내 피지컬이 뛰어나도 이러나 저러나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 레이저 바이퍼 얼티메이트 이 피지컬을 뽑아내려고 하니 등에서 땀이 나는구만. 여러분들은 이런 마우스 못 써, 못 써. 왜? 피지컬이 딸리니까.